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.
이걸 저에게? 그대에게 닿기를.
아마 여길 부탁해.
물러서지 않겠어.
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좋은 수잖아.
파워 차지.
좋아.
티켓 확인 완료.
넌 신뢰받고 있는 걸까?
현신소 68. 기억해두라고.
이 마음 받아주세요.
이게 필요한 거지?
정정당당하게.
그대의 시간.
승부.
잠깐!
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.
아마 여기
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정정당당하게. 승부.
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.
티켓 확인 완료.
현신소 68.
저에게
이게
신뢰받고 있는 걸까?
기억해두라고.
당신의 가능성이야.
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.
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.
그대의 시간.
여길 부탁해.
반짝반짝.
좋아. 넌 정정당당하게.
아직.
승부.
이게 필요한 거지?
잠시.
신뢰받고 있는 걸까?
파워 차지.
작은 승리에 자만해서는 안 돼.